안녕하세요. 이것만 배우면 혼자서도 가는 베트남 여행. 여행 베트남어 헬리쌤입니다. 열 네번째입니다. 입국수소. 방문 목적이 무엇입니까? 저 토이쌤 하 지우 벙다이야안된 따이 데 람지 토이 된이데 수릭 안저딘 ở rải Việt Nam paulo lâu? Tôi sẽ ở rải trong khoảng 10 ngày. Vâng, cảm ơn anh. tổ tôi Cho tôi xem hoa chiếu bằng Tây à? Anh đến đây để làm gì? Tôi đến đây để du lịch. Anh dự định ở Việt Nam bao lâu? Tôi sẽ ở lại trong khoảng từ mấy ngày. Vâng, cảm ơn anh. 한 문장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토이 쌤 보여주세요. 어지우 여권 여권 좀 보여주세요. 뻥네 더이야 여기에 있습니다. 안뎀 오다 다이 여기에 대 네. 뭐뭐하기 위해서 람지 무엇을 하기 위해서 이곳에 오셨습니까? 방문 목적이 무엇입니까? 도이덴 맞습니다. 덴다이 여기에 왔습니다. 때 머무하기 네, 뭐뭐 위해서 수릭 여행 여행을 하기 위해서 왔습니다. 안서덴 라이 베트남 파울로 당신은 파울로 얼마 동안 베트남 베트남에서 머무르다 서덴 계획이다. 그래서 당신은 베트남에 얼마 동안 머무실 건가요? Tôi sẽ ở lại. 나는 여기에 있을 것입니다. 총머무 동안. k 약 뭐ไง? 아니면 10일. 10일 동안 있을 예정입니다. 네 â n g 네. 감사합니다. Du 여행 서딘 하다 어, 무엇에 살다, 쫑, 어머, 안에, 광, 약, 목적, 목적, 쥔, 이동하다, 공백, 일, 수업, 유학, 라이, 하면은 도착하다, 베네, 귀국하다, 드, 물건, 건, 필요하다, 가이바오, 신고하다, 탁, 승객, 딥 잇따라 이어서 꿈 함께 던 가이바오 엽간 또는 서류 가이바오 신고하다 엽간 입국 국경을 들어오다 그래서 입국 신고서입니다 꿈딱 출장입니다 무양입니다 목리 목적 주엔 리고 안라디 여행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안 된다이 때, 람지 당신은 된다이 이곳에 왔다 때, 뭐, 뭐 하기 위해서 람지, 무엇을 하기 위해서 당신은 이곳에 왔습니까? 또이 세 어, 다이 비, 공백 여기서 또이, 나는 이곳에 왔습니다. 비, 뭐, 뭐 때문에 공백 업무 때문에 왔습니다. 너이 렌다이 나는 이곳에 왔습니다. 대수호 유학을 하기 위해서 왔습니다. 대수호. 씨새 어라이 좀 바로. 당신은 씨뭐말 것이다. 어라이 이곳에 머무르다. 좀 동안 바로 얼마 동안. 당신은 여기에 얼마 동안 머무르실 거예요.라는 뜻입니다. 또이 씨 어라이 광못 권. 고항은 약 모쪼록 일주일 이곳에 약 일주일 있을 예정입니다. 안거베 마이바이 베네컴 당신 안거베 표가 있습니까? 마이바이 비행기 표가 있습니까? 베네 귀국 귀국 항공권은 가지고 계신가요? 거트지 건 가위바위보 검거 있다. 드 물건지 어떤 물건? 물건인데 뒤에서 이게 꿈이죠. 건 가위바위보 하면은 거는 필요하다. 가위바위보 신고. 신고가 필요할 필요한 물건이 있으십니까? 라는 뜻입니다. 도일라 칵, 주앤티 마이바이. 도일라 라이다. 칵, 주앤티 마이바이. 비행기를 갈아타는 승객입니다. 라는 뜻입니다. 반, 디, 굶, 아이. 반은 그 당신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당신은 디, 가다, 굶, 함께, 아이, 누구와, 누구와 함께 가나요? 라는 뜻입니다. 자, 오늘은 입국장에서의 죄아를 살펴보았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